안녕 여러분! 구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화려한 느낌의 아이돌 메이크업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laughs> 그럼 빨리 메이크업 한번 시작해볼까요? 뿅! 오늘은 기초 케어부터 차근차근히 한번 해봅시다. 제일 먼저 라노아의 파워풀 리포밍 앰플. 제가 요즘에 이런 트러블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앰플을 좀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트러블 관리에도 좋고 이런 울긋불긋하게 올라온 이런데 진정에도 되게 좋대요. 그리고 저는 앰플을 사용할 때 끈적하게 남는 거를 정말 안 좋아하는데 이 앰플은 끈적하게 남지 않고 산뜻하게 마무리가 되는데 또 속까지, 속건조까지 잡아줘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세안하시고 토너로 닦아낸 다음에 그냥 이 앰플을 바로 발라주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또 민감성이면서 건성인 피부잖아요. 아무래도 자연유래 성분으로 만들어져서 성분 자체가 좋으니까 이렇게 민감성이신 분들도 사용할 수 있고 저처럼 이제 건성이신 분들 속건조까지 쫙 잡아주는 그런 앰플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피부에 광 보이시죠?
와우.
처음에는 완전 푸석푸석했는데 뭔가 마스크팩 하나 딱 붙여놓은 그런 느낌? 여러분 진짜 앰플은 모공 관리에 정말 중요하거든요. 모공과 수분 관리에. 그러니까 앰플 과정은 꼭 거쳐주셔야 돼요. 음, 너무 촉촉해.
와우.
그리고 나서 마몽드 세라마이드 인텐스 크림 이거 발라줄게요. 여러분 이거 벌써 이만큼이나 썼어요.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크림인데 수분감도 좋고 너무 무겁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앰플 바르고 이 수분크림 정도로만 마무리해줘도 하루 종일 촉촉합니다. 이렇게 보들보들하게 마무리가 되었어요. 여러분 아이돌 분들이 꼭 피부가 화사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화사한 피부 표현을 해주기 위해서 이 에뛰드하우스의 세틴 피니쉬 베이스 핑크 컬러 발라줄게요. 핑크핑크 화사한 복숭아 같은 그런 느낌을 낼 수 있을 거예요. 반톤에서 한 톤 정도 피부가 톤업이 되니까 조금 더 화사한 메이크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려서 밀착을 시켜줍니다. 남은 여분으로 목에도 약간 발라줄게요.
한스킨의 blemish 커버 apricot 컬러로 요거 다크서클 가려줄게요. 브러쉬까지 같이 들어있는 기획 세트가 있어서 이걸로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이건 브러쉬도 괜찮고 커버도 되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소량! 이만큼 덜어서 발라도 남아요. 손에 힘을 빼고 브러쉬 끝으로 살살살살 쓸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얇게 커버가 되거든요. 그리고 한 번 더, 좀 더 진한 부분에 커버 샥샥. 봐봐요. 이걸로 충분히 가려져. 너무 많이 쓸 필요가 없어. 남은 여분으로 이런 어두운 부분도 한번 컬러 correcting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런 퍼프, 퍼프를 이용해서 살살살 톡톡톡 눌러주세요. 밀리지 않도록 가볍게. 오늘 파운데이션은 부르주아 헬시믹스 안티 퍼티크 파운데이션 오십 호 사용해줄게요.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파운데이션이에요. 호수가 약간 밝아서 약간 화사한 메이크업 할 때도 좋고 그리고 좀 지속력이 좀 좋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파운데이션입니다. 근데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파운데이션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약간 건조해요. 그래서 아까 사용했던 이 앰플을 약간 섞어서 사용을 할게요. 이렇게 섞어서 먼저 깔아놓고 시작을 해볼게요. 두드려줍니다. 제가 피부가 요즘에 너무 건조하다 보니까 이런 매트한 파운데이션만 딱 바르기에는 좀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촉촉한 앰플을 좀 섞어서 사용하면 매트한 파운데이션의 그런 느낌도 낼 수 있으면서 속은 약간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 목 부분에도 좀 발라줄게요. 루나의 롱래스팅 팁 컨실러 빅 덜어서 사용해줄게요. 아까 사용했던 이 컨실러 브러쉬로 트러블 부위를 가려줄게요. 그리고 이 다크서클 부분도 약간 완벽하게 가려줄게요. 아주 얇게 해주세요. 안 그러면 나중에 주름에 끼어요. 그러니까 아주 얇게. 그리고 이런 입술 옆에 약간 거뭇거뭇한 부분 아주 얇게 한 번 더 이렇게 발라주고 또 두드려줄게요. 밀착을 완벽하게 시켜줍니다. 촉촉하고 깨끗한 피부로 먼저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나서 메이크업 지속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자트인사이트 울트라 세팅 진짜 픽서. 여러분 이, 이거 메이크업 픽서 진짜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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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이에요. 제가 원래 어반디케이 메이크업 픽서 썼었잖아요. 근데 약간 가격대가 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마스크 쓰느라고 거의 매일 픽서를 사용하는데 뭐 요즘에는 픽서가 또 여러 가지 잘 나와 있길래 그중에서도 좀 유명한 제품을 한번 구매해봤는데 유명한 이유가 있었어. 이게 어반디케이보다 조금 더 안 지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먼저 이 상태에서 한번 뿌려줄게요. 베이스 메이크업이 오래 유지될 수 있도록 이렇게 바로 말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에뛰드하우스 피지속 파우더 사용해줄게요. 여러분 이거 에뛰드하우스 신상 제품이거든요. 그 입자가 너무 고와요. 여러분 여기 손에 한 번만 찍었는데 보이세요? 진짜 뽀얗죠? 음, 보이세요 여러분? 입자 고운 거? 이게 정말 티 안 나는 투명 파우더 찾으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아무튼 이거는 한번 매장 지나갔을 때 테스트 해보세요. 진짜 너무너무 고우니까. 이 손에 이렇게 느낌만 봐도 너무너무 고와. 이제 눈썹 그려줄게요. 삐아의 라스트 아이브로우 펜슬 오 호 월넛 브라운 컬러입니다. 조금 연한 컬러인데 아이돌분들 눈썹 보면은 그렇게 진하지 않잖아요. 약간 브라운 컬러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여러분 이제 아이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laughs> 제일 먼저 라네즈 아이디얼 섀도우 커트 이 호 카페 솔로 팔레트 사용해줄 건데요. 제일 먼저 이 아이보리 컬러 베이스 섀도우로 사용을 해줄게요. 그냥 눈가에 있는 유분기 정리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컬러로 조금 더 음영을 넣어줄 거예요. 이 영역에 발라줍니다. 오늘은 아이라이너를 조금 길게 그릴 거기 때문에 섀도우도 뒤쪽으로 조금 더 넓게 발라줄게요. 그리고 여기 밑에까지 삼각존 부분 밑부분까지 음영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브라운 컬러, 내가 아이라이너를 한 요 정도 그릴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이렇게 조금 더 음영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내 쌍꺼풀이 조금 더 길어 보이도록 쌍꺼풀 라인 쪽에도 음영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내 쌍꺼풀이 조금 더 길어 보이죠? 앞부분 쌍꺼풀도 이 부분에 음영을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눈이 훨씬 깊어 보이고 길어 보이죠? 그리고 눈 아랫부분에도 약간만 이 속눈썹 사이사이에. 그리고 나서 클리오 프리즘 멀티 아이 팔레트 이 호 플레이 메모리즈. 이거 리미티드 에디션인데 지금 있을지 모르겠네요. 브라운 펄 섀도우를 손에 그냥 이렇게 발라서 눈 중앙 부분에 블링블링하게 이렇게 터치해줍니다. 그리고 앞뒤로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 화려해졌죠, 되게? 약간 좁은 브러쉬에 묻혀서 눈 사이사이와 삼각존 부분에 발라줄게요. 그리고 나서 에뛰드하우스 신상 룩앤마이 아이즈 벨벳 비이 일공일 번 긴가민가 슈가. 화려한 글리터 펄의 섀도우인데요. 이거를 애교살 부분에 발라줄게요. 클리오 프로 싱글 섀도우 지 십일 퍼펙션 컬러 이거를 그 위에 한번 덮어줄게요. 그리고 나서 바로 뷰러로 속눈썹 찝어서 올려줄게요. 다음은 에뛰드하우스 닥터 마스카라 픽서로 속눈썹을 픽스해줄게요. 이 마스카라 픽서를 사용해줘야 속눈썹 처짐도 없고요. 그리고 조금 더 길어지고 숱이 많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에뛰드 래쉬펌 컬 픽스 마스카라 롱앤컬 일 호 블랙 컬러로 마스카라 해줄게요. 언더도 발라줄게요. 오늘 아이라이너는 히로인 메이크 스무스 리퀴드 아이라이너 브라운 컬러 사용해줄게요. 오늘은 조금 화려하게 위로 좀 길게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선을 하나 긋고 눈과 이어지도록 선을 하나 더 긋는 다음에 가운데를 채워주세요. 그리고 아까 사용했던 이 브라운 컬러로 라이너의 경계를 약간 풀어주세요. 그러면서 이 쌍꺼풀 라인에 한 번 더 음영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오늘 블러셔는 클리오 프리즘 에어 블러셔 일 호 뮤티드 핑크입니다. 약간 펄이 거의 없는 톤 다운된 핑크거든요. 이 광대뼈부터 이렇게 시작해서 블러셔를 해주면 약간 얼굴이 조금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너무 진하지 않게 이 정도만, 한, 한 겹 정도만 쌓아서 발라줄게요. 클리오 프리즘 에어 하이라이터 일 호 골드 시어 발라줄게요. 이마 부분에 볼륨 넣듯이 삼각형 모양으로, 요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먼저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코끝, 그리고 여기 애플존 부분 조금 튀어나와 보이도록, 그리고 입술산, 턱끝 이렇게 발라줄게요. 그리고 페리페라 잉크브이 쉐이딩 일 호 아몬드 브라운 컬러로 쉐딩 해줄 건데요. 이 가운데 부분에 이 컬러로 코에 음영 넣어줄게요.
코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쓸어서 얼굴 윤곽 부분에도 음영을 넣어줄게요. 얼굴이 더 작아 보이도록. 여러분 놀라셨죠? 갑자기 이렇게 <laughs> 스타일링을 하고 왔는데 제 카메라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배터리 충전하는 김에 머리랑 이런 액세서리도 조금 하고 와봤어요. 립 바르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런 색조 화장들을 한 번 더 이 픽서로 픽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퍼플리쉬 퍼스널 벨벳 립 틴트 로즈 코랄 컬러 이거 발라줄게요. 아랫입술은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일단 바를 때는 약간 무스 타입이에요. 크리미하게 발립니다. 윗입술은 그라데이션해서 발라줄게요. 이렇게 코랄 컬러를 전체적으로 발라준 다음에 로즈 컬러를 가운데에 한번 발라줄게요. 조금 더 진한 컬러예요. 가운데 부분에 발라줄게요. 이렇게. 어, 이거 진짜 각질 부각도 없고 주름 사이사이에 이렇게 완전 잘 밀착됐어요. 보이시죠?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펄을 눈 밑에 좀 붙여줄게요. 이렇게 큰 펄 하나, 작은 펄 하나 이렇게 반짝이도록. 이렇게 하면 오늘 메이크업 완성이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의 인스타그램, 트위터도 팔로우 많이 해주시고 그럼 우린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